오늘의 INSIGHT, 영화 미나리입니다. 오늘은 영화 미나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. 기생충에 이어 해외에서 한국 영화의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온 영화죠. 이 영화는 1980년도 미국 이민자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영화인데요. 이 영화에서 중요한 키워드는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기독교인데요. 이 영화는 전체에 걸쳐 기독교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. 미국 이민자 가족이 가장 쉽게 그 사회에 녹아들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그 지역 교회, 그 교회에 소속되는 것인데요. 그래서 제이콥은 신앙은 그닥 없지만 모니카를 따라서 가족이 다 함께 이 교회에 출석을 합니다. 그래서 영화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서 교제를 나누는 장면들을 많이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이 제이콥의 밭에서 일하는 농부인 폴이라는 인물이 굉장히 지극한 신앙심을 가지고 있는 인물인데요. 예수님의 고행에 동참하겠다라는 그런 목적으로 십자가를 직접 <laughs> 만들어가지고 등에 지고 길을 걷는 그런 기행을 보여줍니다. 좀 과한 신앙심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죠. 그런 다양한 기독교에 대한 배경들이 이 영화 전반에 나오는 것을 보면 이 영화가 이 기독교적 메시지를 함축하고 있다라는 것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키워드는 정원입니다. 이 영화에서 제이콥 가족이 이 미국에 가지고 온 아메리칸 드림의 가장 핵심은 바로 이 정원, 밭인데요. 이 제이콥이 이제 산 땅을 처음 보면서 가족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. 아빠는 여기에 빅 가든 하나 만들 거야. 그리고 제이콥은 이 영화 절반에 걸쳐서 이 정원, 이 밭을 최대한 잘 가꾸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죠. 이 가든, 정원의 변화가 이 영화의 어떠한 상징성을 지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가든도 중요한 키워드이죠. 세 번째 키워드는 바로 가족입니다. 이 영화는 누가 봐도 가족 영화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아버지인 제이콥, 어머니 모니카, 그리고 아들, 딸인 데이빗과 앤, 그리고 이후에 아이들을 돌봐주기 위해서 먼 한국 땅에서 오는 할머니 순자까지 해서 총 5명이 이 가족의 구성원인데요.
낯선 타지에 와서 생활을 하면서 이 가족에게 생기는 여러 가지 갈등들, 부부간의 갈등, 세대 간의 갈등들이 이 영화 절반에 걸쳐서 이야기가 나옵니다. 자, 이 세 가지 키워드, 기독교, 정원, 그리고 가족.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조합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단어가 떠오르시나요? 저는 바로 에덴 동산이 떠오르는데요. 이 제이콥이 바라보는 이 가든의 비전, 이 빅 가든 하면 먹을 것이 풍족해서 따로 경작할 필요가 없는 신이 직접 만든 가든, 이 에덴 동산이 가장 모델이 되어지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이 영화의 제이콥과 모니카의 모습이 마치 낯선 먼 타지에서 새롭게 생활을 시작하게 된 부부, 인류의 첫 부부인 아담과 하와의 모습을 닮아 있는데요. 제이콥은 이 밭을 어떻게든 잘 가꿔 보기 위해서 집에서 써야 할 물까지 끌어다가 이제 농사를 짓습니다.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수확한 농작물을 곧이어 거래하겠다고 하는 거래처가 나타나는데요. 이제 이 농작물을 팔아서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고 풍족함을 누릴 일만 남았다라는 그런 부푼 꿈을 가지게 됩니다. 그런데 그 타이밍에 맞춰서 이 모니카는 밭을 경작하는 과정에서 이 제이콥이 너무 이 밭에 집착을 해서 가족을 돌보는 것보다도 이 밭을 너무 소중히 여겨서 이 제이콥에게 상당히 실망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부간의 갈등이 굉장히 심화가 되죠. 거의 부부관계가 와해될 뻔한 위기까지 처하게 되는데요. 이 망가져버린, 갈라져버린 부부관계, 가족의 관계를 보여주듯이 이 집에 남아있던 순자가 어떠한 잘못을 저지르게 돼서 밭에 큰 불이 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밭이 완전히 불타버리게 되고 남은 것 하나가 없게 되죠. 이 제이콥의 꿈이었던 밭이 다 불타 사라져버리는 그 순간, 이 제이콥과 가정은 그제서야 다시 서로를 끌어안고 화합을 하게 됩니다. 밭을 잃고 가족을 다시 되찾게 된 것이죠. 이 영화는 진짜 중요한 잘 가꿔야 할 정원은 농작물을 키우는 밭이 아니라 가족이라는 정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가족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영화 중간에 순자가 그 물가 쪽에 따로 나가서 심은 미나리 밭인데요. 이 미나리의 특징은 물가 근처에만 있으면 잘 자란다, 어디서든 잘 자란다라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.
이것이 마치 가족과 같은 것이죠. 어떠한 역경과 어려움이 오더라도 서로가 함께라면 어디서든 자라날 수 있는 이 미나리 밭처럼 이 가족은 그런 정원, 그런 밭이라는 것입니다. 성경을 보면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는 죄로 인해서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. 모든 것이 풍족했던 에덴은 더 이상 이제 이 인류에게 없지만 아담과 하와는 서로에게 서로가 아직 남아있는 것이죠. 이 에덴 동산의 핵심은 풍족함이 아니에요. 이 에덴 동산의 핵심은 신과 인간의 관계, 그리고 인간과 인간, 아담과 하와의 그 가족 관계에 있는 것이죠. 그 관계 안에서 주고받는 사랑, 그 관계 안에서 주고받는 감정들, 위로들이 이 에덴 동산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. 인류는 공간적 에덴에서는 쫓겨났지만 가족이라는 그 에덴 동산의 핵심은 아직 곁에 남아 있습니다. 이 정원, 가족이라는 정원을 어떻게 가꾸냐에 따라 그 가족은 에덴 동산처럼 될 수도 있고 사막처럼 황량한 땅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은 가족이라는 이 에덴을 잘 가꾸고 계신가요? 제이콥처럼 풍족함에 눈이 멀어 가정에 소홀하지는 않으신가요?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 영화의 메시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 중요한 것은 풍족함이 아니라 바로 가족이라는 작은 천국이라는 것을요. 나에게 주어진 가족의 소중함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이 영화 미나리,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? 여러분의 생각과 INSIGHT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INSIGHT J였습니다.